자, 오늘 이 복된 주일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성령 강림절 그리고 존 웨슬리 회심 기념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절, 이것이 어떻게 생긴 것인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죠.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그 이후로부터 50일 되는 날, 50일 되는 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제자들과 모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모인 믿음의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날을 또 다른 말로 부르는 것이 있는데 50일 만에, 예수님 부활하신 지 50일 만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났다. 그래서 50일을 뜻하는 오순, 한자로 순은 열순자입니다. 그래서 오순절 이렇게도 부릅니다. 오순절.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절에 보면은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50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 여러분 이 땅에 부활하신 다음에 이 땅에서 얼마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셨습니까? 지난 주일이 예수님 승천주일이라 그랬어요. 지난 주일. 그래서 승천에 관련되어진 말씀을 드렸어요. 부활하신 다음에 얼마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다고? 40일 동안. 그런데 2장에 있는 말씀 보면은 오순절이 이름에 50일이 지남에 예수님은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셨는데 성령의 충만하게 임하심은 50일 만에, 부활하신 지 50일 만에. 그러면 이 차이가 며칠입니까? 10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그 말씀 붙잡고 마가다락방, 그 예수님 승천하신 곳이 감람산이라고 그래요. 그곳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가 한 1km 정도, 안식일에 가기 적당한 거리. 안식일을 준수하는 사람들은 그날에 1km 이상 걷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람원이라고 하는 산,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곳에서 1km 정도 떨어진 예루살렘의 다락방에, 제가 방문했던 그 마가다락방, 꼭 우리 교회당 같아요. 우리 여기 이 본당 같아요. 2층 이 정도 사이즈.
위치도 그렇고 뭐 의자 이런 것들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바닥으로 순례객들이 끊이지 않고 굉장히 많이 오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이 마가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120명의 성도들이 열흘 동안 마음을 같이하여 합심해서 뜨겁게 기도함으로 인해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난, 오순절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그 현장, 얼마나 놀랍습니까? 굉장한 감동을 가지고 그 마가 다락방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꼭 우리 교회 같아요. 크기도 그렇고. 이곳에서 오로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니라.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는 거, 이걸 우리는 보통 무슨 기도라고 그래요? 합심기도. 우리가 합심기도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써요. 오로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는 거, 합심기도. 또 우리 한국의 기독교에서는 이 합심기도를 또 소리를 크게 내면서 기도하는 그런 것으로 얘기해가지고 또 무슨 기도라고 그래요? 통성기도라고 그래요. 다른 나라에는 이런 것들이 거의 없어요. 우리 한국 기독교회, 굉장히 뜨거운 열정적인 한국 기독교의 통성기도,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이런 기도가 우리 한국 기독교에서 굉장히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기도의 형태인데, 그 원조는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1장 4절서부터 쭉 나와요. 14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니라. 그 사람들의 수가 120명이었더라. 그래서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로 40일 동안 계시다가 오순절날 성령의 놀라운 충만 역사가 나타났으니 우리 이 본당과 같은 이 마가다락방에서 그 성도들이 며칠 동안 기도했다고? 열흘 동안. 오늘날로 이야기하면은요, 열흘 동안 심령 부흥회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기도에 힘쓰면서 열흘 동안 이것을 떠나지 아니하고. 사도행전 2장 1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2장 1절. 자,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어디 모였다고? 마가다락방. 2절 보세요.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급하고 강한 바람, 어떤 소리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런 것 같다 이랬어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하여. 여러분, 급하고 강한 바람, 어떤 소리가 날까?
그래서 부흥회 인도하시는 강사님들은 마이크에다 대고 성령의 바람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어떤 건지 몰라. 그러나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했다. 그 알 수 없는 그런 신비로운 소리가. 그 다음 절 한번 보세요. 3절 시작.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불의 형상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렇게 촛불이라든가 보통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것이 갈라졌대요. 그러니까 불이 하나 둘 갈라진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이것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120여 명의 사람들 위에 불이 갈라지는 것 같은 그런 불과 같은 이런 것들이 그 사람들에게 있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샥 온 집에 가득하면서 각 사람들의 머리 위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그 붉은 어떤 그 불 이런 모습들이 각 사람들의 머리 위에 있더니, 그 다음 절 4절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었다. 열흘 동안 마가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들이 함께 전심으로 열흘 동안 기도할 적에 이렇게 놀라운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났으니 이것을 기념하는 교회의 절기가 무슨 절기라고? 성령 강림절. 오늘이 그날이에요. 여러분, 이 성령 강림절을 맞이해서 오늘 예배하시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미국의 어떤 관광객이 프랑스를 이제 관광을 하면서 오래된 물건들을 파는 골동품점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고르다가 오래돼가지고 색도 바래고 때도 낀 것 같은 방치돼 있는 그런 진주 목걸이를 하나 봤는데 왠지 마음이 끌려요. 그래서 그것을 구입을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60만 원 주고 삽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게 참 내가 60만 원이나 주고 산 건데 이거 한번 감정 받아볼까? 그래서 동네 금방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게 좀 봐주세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돋보기 큰 거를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살피다가 하는 얘기가, 이거 나한테 파시죠? 얼마나 줄 건데요?
240만 원 드리겠습니다. 4배를 더, 산 가격에 4배를 더 쳐서 240만 원 주겠습니다. 아, 그래요? 이게 팔 거는 아니고요. 이래가지고 슬그머니 집어넣고, 그리고 그 다음날 유명한 감정사가 있는 골동품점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것 좀 감정해 주세요. 그래 거기서 그 감정사가 정말 이래저래 돋보기 가지고 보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거 나에게 파시죠? 얼마나 줄 건데요? 한 600만 원 드리겠습니다. 60만 원 주고 산 건데 600만 원 준대요. 그래서 이게 사실 팔 거는 아닌데요. 근데 어째서 이게 값이 이렇게 많이 나갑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주저주저 하다가 그 돋보기를 그 사람한테 주는 겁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그 목걸이, 그 연결하는 그 철 부분에 뭐라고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 글씨의 내용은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보나파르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입니다. 그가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나폴레옹보다 6살 많아요. 그리고 아이들 2명 있는 그런 결혼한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한 번 본 순간 나폴레옹이 완전히 팍 반해버렸어요. 그래서 그하고 이제 그 연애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전쟁터에 나갈 때에도 이제 계속해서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그 사랑을 하고 나중에는 결혼까지도 합니다. 물론 나중에는 헤어졌습니다만은 나폴레옹의 생전에서 가장 사랑했던 여인 조세핀. 조세핀. 그러니까 여기에 나폴레옹의 사인이 이렇게 기록돼 있으면서 사랑하는 여인에게 주었던 진주 목걸이. 여러분, 이게 값이 싸겠어요? 비싸겠어요? 아마도 그 골동품상에서 나에게 이게 600만 원에 파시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마 그것은 그 이후에 엄청난 그런 그 가격이 나가는 그런 물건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 허름한 뭐 좀 오래된 것 같은 그런 그 목걸이 하나에 유명한 사람의 사인이 하나 있으니까 그것이 굉장히 값비싼 그런 것으로 바뀌는 것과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그냥 자연인으로 있을 적에 우리는 뭐 별 그렇게 대단한 존재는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에게 그 누군가가 사인을 해주셨다라고 그러면은 우리 존재는 얼마나 값비싼 존재가 될까?
여러분에게 누군가의 사인이 있습니까? 자, 오늘 성경 보세요. 에베소서 1장 13절. 에베소서 1장 13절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인치심을 받았으니, 인침받았다고 하는 게 뭐예요? 도장을 찍었다고 하는 것이고, 이것을 서양식으로 얘기하면은 사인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성령으로 사인이 되어진 존재가 누구냐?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듣고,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예수 믿어요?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요, 우리가 먼저 말씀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 전도하려고 그러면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하는 자가 없으면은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해서 들려줘야 돼요. 들려줘야 돼요. 먼저 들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또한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을 믿어. 여러분, 근데요, 이 믿는 것은 내 뜻대로 안 돼요. 믿는 것은 내 맘대로 안 돼. 그래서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말씀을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서 들어도 믿어지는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 심령 속에 역사하시지 않으면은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다 그러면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믿어지도록 역사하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 과정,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복음을 듣고 그리고 그 들려진 말씀을 믿음으로 인하여 성령으로 우리에게 인쳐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인치심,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대단한 어떤 그 복잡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잖아요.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자, 그가 바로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치심을 받았다. 도장을 찍었다. 어제도 결혼 예식이 있어서 제가 이제 그 서예 작품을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줬습니다만은, 그거 한 장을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한 3, 40장은 쓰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교육관 바닥에다가 쫙 늘어놓고 거만한 그 작대기 같은 거로다가 제끼는 거야. 이건 아니야. 이건 여기가 틀렸어. 이건 여기가 이상해. 이러면서 한 10개 정도 추려놓고 다시 또 5개 정도 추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한 3개 정도 이렇게 골라요. 그리고 거기다가 제 도장을 찍습니다. 성명인, 제 이름이 있는, 그 다음에 호인, 그 다음에 위에다가 두인, 청하라고 하는 두인을 쓰고 있는데 도장을 세 군데 딱 찍어. 그러면은 내 도장이 찍힌 거기 때문에 이것은요, 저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저의 어떤 그 가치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도장을 찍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거 하니 그의 소유다. 내가 도장 찍었던 작품은 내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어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 이랬을 적에 우리는 성령의 소유된 사람들이에요. 성령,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 예수님의 소유된 백성들 뿐만 아니라 내 것은이요, 내가 도장 찍어 내 것은이요, 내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인치심을 잘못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거에 우리 한국 기독교에 60년대, 70년도 그 성령의 굉장한 그 폭발적인 역사가 나타났었고, 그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 체험을 하면서 이제 방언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어떤 그 어느 한 교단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방언을 하지 못하면은 성령 받은 것이 아니다. 또 심지어는 어디까지 얘기하는 거 아니? 방언을 받지 못했다라고 그러면은 구원받은 것까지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거 틀린 이야기입니다. 성령의 은사는 참 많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각양각색의 은사 가운데 하나가 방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방언에 다 있냐 이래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고린도전서 14장 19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coughs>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깨달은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을 하는 것보다 더 낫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 12장 28절. 18절 시작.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성령의 은사를 이렇게 열거하고 있어요.
첫째는 사도요, 선지자요, 교사요. 사도, 선지자, 교사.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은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능력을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자, 이것은요, 신유. 기도하고 그러면 병이 낫고 떠나가고 하는 이런 역사들, 신유의 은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로 돕는 것과 은사 중에는요, 서로 돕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교회에서 봉사라고 그럽니다. 이 봉사의 은사를 받으신 분들은요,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주님의 제단에서 남을 도와주고 섬기고 봉사하고 이런 일을 하면서 짜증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워요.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봉사의 은사를 받은 아름다운 축복받은 믿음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스리는 것과, 다스리는 것은 교회 안에서 어떤 행정적인 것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것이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방언이라고 하는 것은요, 은사 가운데 부분적인 것이에요. 그 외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르치는 은사를 주시고 병고침의 은사를 주시고 봉사하는 은사도 주시고 여러 가지의 은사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장 31절에 이런 은사도 있습니다. 31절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12장에서 은사에 대해서 쭉 얘기하면서 12장 마지막 절에 가가지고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더 큰 은사가 있답니다. 그러면 더 큰 은사가 뭐냐? 13장에서 쭉 말씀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을 우리는 무슨 장이라고 그래요? 사랑장이라고 그래요. 1절서부터 계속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부분만 보시죠. 13장 1절서부터 3절까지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천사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 없으면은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2절 시작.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에? 능력이 있어요. 예언도 하고, 그래서 예언기도, 영기도라, 예언기도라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가서 기도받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사랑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다. 3절 시작. 내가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구제를 하는데도 내 몸까지 내어주면서 불사르게 한다 할지라도 사랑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랬으니 여러분 더욱 큰 은사, 가장 큰 은사, 이게 뭐라고? 사랑. 그래서 13장 고린도전서 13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제일 큰 은사, 가장 좋은 길, 이것이 사랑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요, 성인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사람들의, 아, 저 사람은 성자야 이렇게 일컬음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이 사람들은 무슨 사람? 사랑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아니고는요 성자라고 일컬어지지 않아요. 성인이라고 일컬어지지 않아요. 한결같이 사랑의 은사를, 그래서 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아, 저 사람은 사랑의 사람이야. 아, 얼마나 따스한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복된지. 여러분 바라기는 많은 은사 가운데서 특별히 사랑의 은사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외적 충만이라고 그러면은요, 성령에 임하는 것 가운데 외적인 충만 그러면요, 막 뜨거워지고 방언이 터지고 예언을 하고 통변을 하고 막 손을 얹고 기도할 때에 막 뒤집어지는 이런 역사들이 나타나는 성령의 외적 증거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령의 외적 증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내적 증거가 있으니, 내적 증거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신앙 인격의 변화예요. 아무리 뭐 불받았다고 뭐 성령의 뭐 체험을 했다고, 그런데 그 사람이 변하지가 않아. 내적 변화가 없어. 그의 인격의 그 옛날 그대로, 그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이런 것들이 그대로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를 받고 은사를 받은 믿음의 사람은요, 다 바뀌어져 가야 되는데 누구의 성품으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그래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 그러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온유한 성품으로, 겸손한 성품으로, 그리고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그러한 그 모습으로, 그리고 다른 사람 나에게 아무리 악한 짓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을 닮아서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그 마음으로 바뀌어져 가는 거, 성령의 내적인 충만의 결과이니 이 은혜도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성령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우리에게 주시는 거, 이게 성령이에요. 성령의 은사도 마찬가지요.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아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은사는 모두 귀합니다. 하나도 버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있는 은사라고 생각되어진다라고 그러며 그거 갈고 닦으십시오. 방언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거 하찮게 여기면 안 됩니다. 귀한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기도하십시오. 지혜롭게 사용하십시오. 봉사하는 은사를 받았다고 그러면은요, 여러분 귀하게 여기시고 이것이 녹슬지 않도록, 행여나 내가 봉사하다가 짜증나지 않도록 기도하면서 열심히 충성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찬양의 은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얼마나 귀한 은사입니까? 악기를 연주하는 것도, 목소리로 찬양을 하는 것도 이거 다 하나님께서 몸으로 율동을 하면서 찬양을 하는 거 하나님께서 아무나 못해요. 녹슬으면 안 됩니다. 이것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자꾸 계속 돌리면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찬양들이 정지되어 있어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만은 집에서라도 혼자라도 찬양으로 춤으로 하나님께 계속해서 영광 돌리면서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사 녹슬지 아니하도록 계속해서 활용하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성령의 인을 쳐주셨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주님의 것이라고 그러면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도장 찍은 그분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모든 일, 내 앞에 있는 모든 일, 걱정 근심하면서 그러면서 고뇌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신, 나에게 도장 찍어주신 그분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니 주님께 모든 것 다 내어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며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가지고 사명 잘 감당하며 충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